오늘의 신간, 내 아이를 위한 인성 수업.
하루가 멀다 하고 학교 폭력, 집단 따돌림, 갑질 관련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명 연예인부터 운동선수, 아파트 경비원 갑질 뉴스, 공무원들의 비리까지 동방예의지국, 전 세계에서 제일 성실한 나라라고 불리는 대한민국이 어쩌다가 인성에 문제 있는 나라가 된 걸까요? 과연 문제는 무엇이고 해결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 해결책을 담은 책, 자녀 인성교육의 지침서 내 아이를 위한 인성수업을 소개합니다. 저자 황경식 박사는 우리나라 철학계 대표 석학이자 덕윤리의 대가 서울대 명예교수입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아이들이 바르게 행동하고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게 하는 인성교육의 핵심 덕목 열두 가지를 짚어줍니다. 그리고 실제 사례와 그 해법까지 짚어주며 독자들이 더 쉽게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게 만들었죠. 요즘 세상에서는 도덕과 윤리를 지키면 세상 물정 모르는 바보 취급을 당하기도 합니다. 다들 위반하고 비리를 저지르는데 나만 깨끗하게 살면 손해보는 것 아니냐면서요. 하지만 저자는 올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행복과 직접적으로 연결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을 행복하게 사는 아이로 키우려면 존중과 존경, 관용과 배려, 정직과 진실 등이 기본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저자가 강조하는 건 어릴 적 인성교육입니다. 가정에서부터 제대로 배우고 반복적으로 실천한 것들이 자녀의 평생 행복을 좌우할 수 있다고 말하죠. 하지만 아무리 머리로는 알아도 행동으로 실천하지 못하면 제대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의 인성교육의 문제가 여기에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나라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경쟁과 스펙 쌓기에 몰두하면서 정작 행복하게 살기 위한 기본 가치는 외면하는 문제에 직면해 있다고 우려하며 인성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 책은 단순히 이론적인 내용보다는 어떻게 인성수업을 해야 하는지 실전적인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나는 형과 달라요. 그냥 당하고만 있어야 하나요? 남들도 다 건너잖아요. 등의 초중고 연령대의 자녀들이 가정과 학교에서 부닥치는 다양한 사례가 담겨 있으며 저자는 철학자로서, 도덕 윤리의 대가로서, 교육자로서 명쾌한 해법을 제시합니다. 여기에 더해 이스라엘, 독일, 네덜란드, 핀란드 등 다른 나라의 인성교육 사례도 함께 실어 다른 나라에서는 어떤 덕목을 어떤 방식으로 교육하는지도 함께 소개하며 내 아이에 맞는 맞춤형 인성교육 솔루션을 보여줍니다. 다양한 실험을 통해 정직함은 지능과도 연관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죠. 내 아이를 똑똑하고 행복하게 자라게 하는 가장 기본적인 교육, 내 아이를 위한 인성 수업이었습니다.